안녕하세요. 부탁해 홈즈 이주성 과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보여드리겠습니다. 위치가 매우 매우 좋은데요. 완전 아파트 인프라를 끼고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그래서 도보거리에는 송정초등학교, 송정, 아, 광주시청, 그리고 송정근린공원까지 전부 다 걸어갈 수가 있고요. 그만큼 평지의 초입입니다. 버스 정류장도 되게 가까운 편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성남이나 이렇게 이동하실 때 야탑역, 모란역 기준으로 약 한 이십 분대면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그만큼 서울 접근성도 아주 우수한 동네가 되겠습니다. 실입주금은 현재 칠천만 원 정도 되고요. 어, 이렇게 대출을 잘 뽑으려고 하다 보니 대출 심사 문제로 어, 가격을 오픈해드리기 어려우니 전화 주시면은 분양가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해당 현장 외부 주차 공간부터 시작해서 내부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단지 안에 도착을 했습니다. 앞에 동부터 시작해가지고 현재 두 동, 위에 뒤쪽에 세 동까지 있고요. 앞전에 일 차는 완판이 됐고 지금 이 차로 새로 오픈을 했습니다. 그 주차는 지금 보신 것처럼 지금 필로티 주차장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세대당 한 대씩 안전하게 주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눈비를 막을 수도 있고 그리고 계단 이용 없이 출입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실내 이동해서 내부 같이 보도록 할게요. 네, 현관입니다. 일단 신발장이 왼편에 네 칸 설치되어 있는데 대부분 네 칸이어도 많은 편인데 오른편에까지 해서 총 여덟 칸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지금 러그가 깔려 있지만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입니다. 바로 들어오신 오른편의 첫 번째 방입니다. 위에 일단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현장의 좀 장점은 공간 위에 보시면 동그란 게 보이실 거예요. 전부 다 환풍구 설치가 되어 있어서 집안에 좀 더 미세먼지를 걸러내고 좋은 공기만 유입할 수 있도록 설치를 해두셨습니다. 그리고 방마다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다음으로는 제 두 번째 방입니다. 방금 보신 방보다는 사이즈가 확실히 큰 방이고요. 위에 똑같이 환풍구 그리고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이즈만 얼핏 보시면은 거의 이제 메인 침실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사이즈가 넓게 나왔습니다. 바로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한눈에 보이기 때문에 사이즈가 더 커 보이고요. 실제로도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일단 천장에 메인등 없이 눈의 피로도가 덜할 수 있도록 매립등으로 다 마감했고요. 거실 천장 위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서도 보여드리면은 월패드 이쪽으로 개별 난방 온도 조절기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바로 맞은편으로는 공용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으로 해바라기 수전이 있는 샤워공간 완전 분리를 해두었고요. 아래는 세면대 그리고 양변기 설치되어 있고 공간 활용을 위해서 거울 수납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옵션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주방에서부터 설명해 드리면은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옵션, 그리고 광파 오븐도 옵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 안쪽으로는 삼성 식기세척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싱크대, 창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기 삼 구 위에는 아무래도 후드가 매립이 되어 있겠죠. 그리고 따로 식탁 구비 없이 아일랜드 식탁이 있어서 여기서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옆으로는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현재 옵션으로 세탁기랑 건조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뒤로는 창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세탁기랑 건조기까지 옵션인 데가 잘 없는데 옵션이 아주 빵빵한 신축빌라 되겠습니다. 네, 그 옆으로는 세 번째 방이고요. 위에 에어컨이 똑같이 설치되어 있어서 에어컨 총 네 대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만 있으면 아쉽겠지만 안으로 들어오면 드레스룸이 또 있습니다. 구조가 좀 전원주택 같은 느낌이 나고요. 디귿자 구조의 시스템장, 액세서리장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더 들어오시면 화이트 톤의 이제 개인 욕실로 양변기 세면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조금 아쉬운 점은 샤워 공간이 따로 확보되어 있지 않고 세면대 옆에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보여드린 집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한 신축빌라 보여드렸습니다. 옵션이 에어컨, 그리고 환풍구, 냉장고, 냉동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 광파오븐 이렇게 등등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위치가 가장 큰 장점이 될 것 같아요. 초등학교가 맞은편에 바로 보일 정도로 완전 학세권 위치로 되어 있어서 아파트 인프라, 신축빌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해당 현장 외에도 매물도 많이 있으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